안녕하세요, 메이장인 용사구팔입니다. 결국 메이가 너프를 먹었습니다. 젠장. 사실 저는 메이 너프를 어느정도 예견하고 있었습니다. 메이 성능이 워낙 사기였기 때문에 언젠가 너프가 될 거라 생각하고는 있었어요. 그런데 결국 그날이 오고야 말았네요. 자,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확인해보러 가겠습니다. 메이 너프는 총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우선 첫 번째로 슬로우 효과가 이동속도 30%에서 90%만큼 감소시키던 것이 20%에서 70%까지 감소시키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지금 PTR 서버 로드호그에게 한번 얼마나 덜 느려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확실히 뭔가 빨라. 지금 이 정도 올렸으면은 거의 못 움직여야 정상인데 지금 거의 다 얼었으면 상당히 속도가 빠르죠? 두 번째로 슬로우 효과의 지속시간이 1.5초에서 1초로 너프되었습니다. 자, 이게 뭔 말이냐면 너프 전에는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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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하면은 얼려졌는데 이제는 안 돼요. 보세요. 톡, 톡, 바로 바로 풀려버리죠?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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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이렇게 해줘야 돼. 계속 올려줘야 돼. 안 그러면은 바로 풀려버려요. 슬로우 최대한 걸려놓은 상태에서 내가 신호를 해줄게.
오케이. 오케이.
오, 야, 싫어요?
이거 루시오 볼륨업으로 하면 새가 엄청 되네.
자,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메이 너프가 오직 슬로우에 관해서만 너프가 되었기 때문에 뭐 얼리는 시간이라든지 빙벽, shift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등등 이외의 너프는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뭐 고드름 데미지가 너프를 먹은 것도 아니고 슬로우 관련 너프만 먹었기 때문에 이제 메이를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냐면은 좀 천천히 얼려서 상대를 잡는다기보다는 최대한 빨리 얼린 다음에 포커싱을 하는 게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
저기요, 좋아요. 한 번만 좀 해주실래요? 다들 고마워요.